이번 영상은 접영 리커버리 시 팔이 물에 걸리는 이유입니다. 물론 빠른 수영도 중요하지만 동작이 무조건 빠르다고 하여 좋은 건 아닙니다. 이번 드릴 연습을 통해 내 몸의 정확한 포지션과 타이밍을 익혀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함께 시청해 보겠습니다. 간지지원님, 팔 동작할 때 물 밖으로 팔이 나와서 앞으로 당겨오는 과정에서 물이 팔에 걸리는 건 왜 그렇게 어떤 드릴을 해야 되나요? 이거 약간 비슷해요. 아까 팔 돌리기 동작하고. 팔 돌리기 동작이 여기서 강하게 한 동작으로 넘어오면 내가 몸이 가라앉기 전에 팔이 넘어오기 때문에 걸릴 일이 없어요. 근데 천천히 넘어오다 보면 몸이 이미 가라앉고 있기 때문에 팔이 나중에 걸리죠. 또는 제대로 나는 팔 돌리기를 한 동작으로 하는데 물에 걸리시는 분들이라면 왜 걸릴까요? 몸의 출수가 아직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. 자, 여러분, 내가 물속에 들어가 입속이 차고 물 밖에 올라와 출수 차면서 팔 돌리기 하시잖아요. 내 상체가 뜰 때 어디가 가장 먼저 물 밖으로 올라와요? 어디가 가장 물 밖으로 먼저 올라오죠? 은주님, 머리? 맞아요, 머리. 머리가 먼저 올라오겠죠? 머리가 제일 위에 있으니까 내 몸에. 그 다음에 어디가 올라올까요? 팔을 위로 이제 이렇게 돌리죠. 어디가 먼저 올라올까요? 머리요. 가슴? 가슴이 먼저 올라와요? 가슴이 어떻게 먼저 올라오죠? <laughs> 이렇게 접영 들어갔다가 하기 힘들어. 가슴을 먼저 내밀 수 없잖아요. 그쵸? 어떻게, 그쵸? 머리. 머리 다음에 어디가 올라올까요? 가슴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네요. 등, 그쵸? 어깨, 어깨, 그쵸? 등, 어깨. 내가 팔을 돌릴 때 팔이 먼저 올라오는 게 아니라 어깨랑 머리랑 어깨가 먼저 뜨고 그 다음에 이제 팔이 올라오거든요. 근데 팔을 한 동작에 돌리면 제대로 된 출수가 된 상태로 팔이 돌아갔다면 걸릴 일이 없겠죠. 근데 나는 팔을 제대로 한 동작으로 강하게 돌리는데도 팔이 물에 걸린다는 거는 어디가 지금 제대로 올라오지 않았는데 팔을 돌리는 거다? 어깨. 어깨가 물 밖에 뜨기 전에 벌써 팔을 돌려버리시면 팔이 물에 걸릴까요? 안 걸릴까요? 걸리겠죠. 그쵸? 출수가 지금 제대로 안 되거나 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출수가 제대로 되는데 팔이 걸리는 거는 한 동작으로 강하게 리커버리 동작을 해주지 못하고 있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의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
그쵸. 다들 잘 알고 계시는군요. 어깨요, 어깨, 어깨, 어깨 다 말해주셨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걸립니다. 그쵸? 걸려요. 맞아요. 걸리게 되죠. 그래서 지금 접영하실 때 근데 팔이 걸리는 분들 대부분이 그것도 쉽게 설명하면 타이밍이잖아요. 내 몸이 충분히 출수가 된 후에 팔이 돌아가는 타이밍을 찾으셔야 되는데 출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벌써 팔을 돌리면서 물에 걸려가는 거죠. 또는 아까 말한 것처럼 뒤에서 힘있게 물을 밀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올라오더라도 가면서 팔이 떨어져 버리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주인 도로시님이 선생님이 자꾸 접영을 끊어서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고쳐야 할까요? 어떤 걸 끊어서 하죠? 웨이브를 크게 하신다는 얘기일까? 탁! 탁! 이렇게 동작이 끊어진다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, 그쵸? 이거는 웨이브 연습부터 다시 하셔야 돼요. 내 몸이 꿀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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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야 되는데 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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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봇처럼 움직이고 계시는 거죠. 팔 돌리기도 마찬가지. 지금 팔이 뒤에 갔다가 돌아온 동작이 몇 동작으로 이루어지라 그랬죠? 한 동작. 하나, 둘, 하나, 둘. 한 동작으로 이루어지면 끊어질 동작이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그렇죠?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드릴이 네 박자 드릴. 이것도 영상 다 올라와 있어요. 이것도 영상을 옆에다가 나중에 띄워드릴게요.
다음은 물속 동작이나 타이밍을 한 번 더 정확하게 연습해 보려 합니다. 한 스트로크에 4번의 킥을 차면서 연습합니다. 시작 후 2번의 킥은 앞에서 연습했던 물속 팔 동작과 호흡 동작을 생각해 주세요. 그 다음 동작이 끊어지지 않게 양팔은 다리 옆에 두고 바로 머리를 넣으며 입수킥과 출수킥을 이어나갑니다.
접영 네 박자 드릴을 제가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. 요거는 제가 운동할 때 그 워밍업에다가 몸풀기에다가 또 많이 섞어서 했던 동작이기도 해요. 그래서 요새는 그 sculling이라고 여러분 많이 아시죠? 물 잡는 거, 이렇게 물 감각 익히는 연습하시는 거. 그거 대신 저는 이 드릴을 연습하기도 했었어요. 그래서 이거 하실 때는 물속에 내가 얼만큼 강하게 물을 잡고 앞으로 많이 나가느냐, 그리고 발차기 이제 타이밍, 입수킥, 출수킥을 박자를 얼마나 잘 기다리고 잘 이용하느냐, 이런 것들이 다 도움이 될 수 있는 드릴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한 번에 이거는 연습하시기 힘들 거예요. 조금 리듬감이 좋으시고 <laughs> 수영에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 금방 따라 하시겠지만 그러지 못한 분들은 천천히 동작 익히시면 좋고, 아까 영상 띄워드린 거 있죠? 그거 보시고 연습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냥 물 밖에서 이것도 편하게 보시면 돼요. 갈게요. 자, 이렇게 이 연습을 하시면 입수킥, 출수킥, 출수킥 호흡과 킥의 타이밍 맞추는 연습이 여기서 먼저 되고요. 출발해서 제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네 박자 드릴이라고 설명을 했는데 왜 네 박자 드릴이냐면 출발해서 입수킥부터 하나예요. 하나, 출수킥, 둘 하면서 호흡을 해요. 그러면 두 번의 연습에서 호흡과 출수킥 타이밍을 맞춘 연습이 되죠. 그 다음 세 번째 발차기를 할 때는 팔을 돌리지 않고 차렷한 상태로 머리만 들어가면서 입수킥 셋. 자, 네 번째 출수킥을 찰 때는 호흡을 하지 않아요. 호흡을 하지 않고 머리를 숙인 채로 몸을 띄우며 네 번째 킥, 출수킥을 찹니다. 그 다음 몸이 뜬 다음에 팔 돌리기를 하면서 다시 입수킥 하나로 들어가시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 번의 발차기에 호흡은 몇 번 한다? 두 번째 발차기에 한 번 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한 번 호흡, 한 번 모호흡. 그래서 처음 호흡하는 동작에서는 호흡과 출수킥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이 되고, 네 번째 발차기 하면서는, 네 번째 출수킥하고 나서는 몸이 띄운 상태로 팔이 물 밖으로 올라와 돌아가고 바로 입수킥 연결하는 연습이 되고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다시 한번 가면서 해볼게요.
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네. 접영은 어쨌든 이 타이밍과 리듬감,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이거를 먼저 익히신 후에 물속 동작의 디테일한 하의 엘보, 어디서 손을 모아야 하는지, 얼마만큼 강하게 밀어야 하는지, 손이 입수되는 위치는 귀 옆인지 어깨인지 넓이인지 이런 거는 조금 천천히 연습을 하면서 찾으셔도 늦지 않아요. 리듬을 먼저 맞추셔야, 킥과 호흡의 타이밍을 먼저 맞추셔야 접영은 조금 수월하게 연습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들어가듯이 하고 얕게 들어가서 그냥 butterfly를 하면서 조금 더 깊은 접영을 하셔도 좋겠죠. 그쵸? 조금 버겁게 다 아프는데.